안녕하세요. 오늘은 클래시 로얄의 새로운 유닛 마법아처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얼굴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도구를 이용을 해서 눈 들어갈 부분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머리카락부터 먼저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눈동자와 눈썹을 붙여주세요. 코도 예쁘게 오똑하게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얼굴 부분에 수염을 W 모양으로 만들어서 붙여주면 됩니다. 마법아처의 무기 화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 마법아처의 아랫부분 하의를 만들어 볼게요.
허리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망토 같은 경우도 하루 말려야 되기 때문에 망토도 미리 얇게 만들어서 주름을 잘 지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마법아처의 두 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 마법아처의 두 다리도 만들어주세요. 하루 동안 굳혀준 다음에 본드로 모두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짜잔! 이것이 형광가루예요. 풀과 형광가루를 섞어서 눈 부분에 칠해보겠습니다.
눈만 칠하면 너무 썰렁할 것 같아서 단추나 허리띠 그리고 화살에도 한번 칠해줘 봤어요. 자, 그럼 한번 불을 한번 꺼볼까요? 오, 지금 영상에서는 잘 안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진하게 잘 나옵니다. 아까 형광가루 섞었던 거 확실히 잘 보이시죠? 아진쌤이 사진으로 찍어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너무 흔들려서 잘 안 보이더라고요. 마법아처 기다려주신 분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爆炸！爆炸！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